법률을 어기는 것은 가끔씩은 권력을 남용해서 용인된다고 할지라도 법률을 어기는 것은 가끔씩은 권력을 남용해서 용인된다고 할지라도 최상목 대통령 직무대행은 지금 이 순간부터 국민 누구나 직무유기 현행범으로 체포할 수 있기 때문에 몸조심하기 바랍니다. 회의를 마치기 전에 이 앞에서 우리 대행이 근무하는 모양이죠? 네. 국가 질서를 유지하는 것이 정부의 제일의 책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국가 질서, 즉 국가 헌법, 헌정 질서 유지가 되지 않을 경우, 또 대통령이 헌정 질서를 파괴할 경우, 이 경우는 대통령이 현직이라도 처벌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 대통령 직무대행을 한다는 최상목 부총리가 아예 국헌 문란 행위를 밥 먹듯이 하고 있습니다. 국가기구를 구성하는 것은 가장 중요한 일입니다. 국가정부기구를 구성해야 국가 질서를 유지할 것 아닙니까? 국가 체제를 유지할 것 아닙니까? 그래서 헌법재판소 구성을 삼 인, 삼 인, 삼 인 이렇게 임명하도록 돼 있고, 그게 국회가 추천하면 대통령은 임명하도록 돼 있고, 그게 의무라고 하는 사실을 헌법재판소가 확인까지 했는데, 그리고 헌법재판소법에 위법이 위헌이 확인되면 즉시 그 취지에 따른 처분을 하도록 의무로 돼 있는데 지금까지 안 하고 있습니다. 헌법 위에 최상목 대행이 있습니다. 이거는 단순한 법률상 의무를 이행하지 않는 직무유기가 아니라 가장 중요한 헌법상의 의무, 헌법상 의무를 이행하지 않는 직무유기 행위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현행범입니다. 지금 이 순간도 직무유기죄 현행범죄를 저지르고 있습니다. 경찰이든 국민이든 누구나 즉시 체포할 수 있습니다. 이 국민들의 모범이 돼야 될, 공직자의 모범이 돼야 될 최상위 공직자가 아예 대놓고 헌법재판소 판결까지 났는데도 헌법상 의무를 이행하지 않는 행위는 결코 용서받을 수 없습니다. 최상목 대통령 직무대행은 지금 이 순간부터 국민 누구나 직무유기 현행범으로 체포할 수 있기 때문에 몸조심하기 바랍니다. 법률을 어기는 것은 가끔씩은 권력을 남용해서 용인된다고 할지라도 헌법을 아예 대놓고 전 국민이 보는 앞에서 보란 듯이 어기는 행위를 계속 용납해야 됩니까? 최상목 직무대행은 즉시 헌법재판관 임명하고 직무대행의 권한을 남용하는 그런 못된 행위를 즉각 중단하기 바랍니다. 회의를 마치겠습니다.
보셨죠? 여러분 참 경악스럽지 않습니까? 특히 저는 어디서 놀랬냐면은 이 법률을 어기는 것은 가끔씩 권력을 남용해서 용인된다 할지라도, 이거는 그러니까 지네 얘기잖아요, 사실은 이게. 그러니까 지들을 정당화한다는 건가? 이게 제정신으로 할 소린지는 잘 모르겠어요. 가끔씩은 권력을 남용해서 법률을 어기는 것이 용인된다고 할지라도, 이건 전 이런 얘기를 하는 당대표, 아니 정치인이 이런 얘기를 하는 걸 본 적이 있습니까, 여러분? 저는 처음 본 것 같거든요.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 거기다가 이제 몸 조심하라. 이게 이재명이 왜 조폭하고 연루가 되어 있다는 얘기가 괜히 나오는 게 아니에요. 이 사람의 이 행보나 이런 발언들이 일반적으로 정상적인 정치인이 할 법한 그런 게 아닙니다. 이게 괜히 이재명이 그래서 마피아라는 얘기가, 아수라 얘기가 괜히 나오는 게 아니에요. 근데 그래놓고 지금 이 양반은 본인은 또 방탄복 입고 있었잖아요. 보셨죠? 굉장히 모순적인 인물입니다, 이재명은. 이거는 말할 필요가 없습니다.
직무유기 현행범으로 또 시민들이 체포를 할 수 있다. 글쎄요. 누가 그러려고 할까요? 미치지 않은 다음에야. 그러니까 지금 이거는요, 마은혁을 올리지 않으면 이제 자기들이 진다는 확신이 섰기 때문에 이 난리를 치고 있는 겁니다. 왜냐면 정말로 팔 대 영 인용이라고 한다면 마은혁을 이렇게 올리려고 난리를 칠 이유가 없겠죠. 그러니까 지금 어, 나름대로 이제 몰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어, 저는 개인적으로 탄핵이 과연 이루어질까라고 생각합니다. 뭐 제가 이, 이거 자료 수집하고 영상 만드는 동안에 결국 박찬대가 탄핵을 하겠다라고 결론을 냈다라는 그런 속보를 봤습니다. 그리고 이제 우원식하고 시기를 시기는 이제 협의를 해봐야 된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저는 글쎄요, 과연 조속한 시일 내에 그게 될까요? 이 서른 번째 탄핵은 명백하게 오버거든요. 이제부터는 본인들한테도 굉장히 손해인 그런 정치적 행보인데 탄핵 카드를 또 꺼낸다는 거는, 근데 반대로 말씀드리잖아요. 서른 번째 탄핵을 또 하고 있는데도 민주당을 아직도 지지하시는 분들은 도대체 무슨 생각이신 겁니까? 법률을 어겨도 된다라고 말하는 당대표가 있는 민주당, 그리고 몸조심하라 라고 협박 아닌 협박을, 심지어 생명에 대한 협박을 하는 거지 않습니까? 이런 사람이 대통령이 되면은 무슨 세상이 올 거라고 도대체 생각을 하시길래 아직도 이재명을 지지하고 민주당을 지지하신 건지 아무리 이해를 해보려고 해도 저는 도저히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이런, 그러니까 민주당이, 그 뒤집어 얘기해 볼게요. 민주당이 독재, 공포정치, 폭력, 민주당 지지하는 사람들 그거 싫어가지고 민주당 지지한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결국 지금 누가 실제로 폭력을 쓰고 누가 독재를 하려고 하고 있는지 잘 생각해 보세요. 좌파랑 말이 정말 안 통한다는 거는 이번 상황 통해서 더더욱 뼈저리게 깨닫고 있기는 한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이게 인간으로서 어떤 생각을 가지고 살아가길래 이런 것을 지지하는지 알 수가 없습니다. 극이라는 말은요, 그 극우가 아니고 극좌에 붙이는 게 사실은 좀 더 어울리는 말입니다. 생각해 봅시다. 자, 해서 최상목의 전체적인 행보에 대해서 알아봅시다. 최상목이 어떤, 최상목 대대행이 무슨 일을 하고 있었고 그것 때문에 이재명이 긁혀가지고 이 난리를 치고 있는지 한번 보잔 말이에요. 최상목은 이 이재명이 저 난리를 치고 있는 동안 어차피 자기 할 일을 하고 다니고 있었어요. 뭐 그 민국 그 미국이 민감 국가로 우리나라 지정하지 않았습니까? 이거 참고로 트럼프가 한 거 아닙니다. 이거 바이든이 하고 간 겁니다. 제가 알기로는 이거 트럼프가 한 게 아니라 바이든이 올리고 간 겁니다. 그래서 최상목이 이제 그 미 에너지 장관하고 협의를 하겠다, 협의를 해라 라고 얘기를 했고, 또 철강 관세 리스크를 최소화해라 하는 등, 이 최상목은 어쨌든 간에 경제부, 경제부총리란 말입니다. 대대행이기도 하지만 동시에 이 기재부 장관이에요. 그래서 본인이 대대행, 어쨌든 본인의 본연의 업무를 지금 하고 있는 거란 말이죠. 그래서 여기 보시면 대통령 권한대행 부총리 겸 기획재정부 장관 이렇게 되어 있죠. 뭐 보시면 여기도 뭐 정부가 철강, 알루미늄 관세 리스크를 최소화하기 위해 적극 대응에 나선다. 최상목은 정부 서울청사에서 주재한 장관회의에서 미국 신정부의 관세정책 영향이 현실화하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한 거고, 해서 본인이 원래 맡은 바 직무에 지금 충실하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본인이 할 일을 하고 있는데 거기다가 이제 태클을 걸겠다는 거죠. 사실 마은혁을 임명해야 될 의무가 없는데 그 뭐 무슨 위법이라고 헌법 헌재에서 얘기를 하긴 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강제성이 없다라고 헌재에서도 사족을 달아놨습니다. 그래서 전혀 이 거부권을 행사하고 있는 것에 무슨 문제가 있는 건지 도저히 모르겠습니다. 그런 인간들이 윤석열, 개, 윤석열 대통령 계엄에 대해서는 그 물고 발작을 하고 있는데 도대체 왜 지들 맘대로 지들 입맛에 따라서만 그 법을 주무르겠다는 건지 그게 정말 너무 뻔히 보이는 속내 아닙니까? 넘어갑시다. 이런 일도 있었다고 합니다. 십삼 일에 그 월스트리트 저널에서 취재를 왔었는데 대선 출마 계획이 있냐라고 외신에서 월스트리트 저널에서 물어봤을 때 웃음을 터뜨리며 고개를 젓고 현재로선 내 임무를 다하는 데 집중해야 한다. 임무를 다하는 데 집중해야 된다. 이 말이요. 사실 최상목의 처음과 끝을 다 나타내는 말입니다. 논의가 있었던 건지는 모르겠지만은 정말 튼튼하게 굳세게 황소같이 나아가고 있지 않습니까? 전 대단하다고 생각합니다. 이게. 해서 민주당은 십구 일에 결국에는 탄핵 여부를 논의를 하다가 결론을 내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지도부에 위임하겠다라고 결론이 났고요. 아까 제가 말씀드렸지만은 방탄복, 지는 방탄복 입고 있고 지는 방탄복을 입고 한다는 얘기가 최상목 몸조심하길. 이게 정치인이 할 소리입니까 이게? 근데 보시면요, 저는 최근에 이재명이 웃는 걸 못 봤어요. 지금 상황이 어찌됐건 이거는 각하 아니면 기각이 나온다라고 저는 어쨌든 그렇게 보고는 있어요. 물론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닙니다. 그렇지만 이게 정말로 고도로 계산된 것일 가능성도 있지만은 이재명이 지금 이런 식으로 자충수를 두고 있는 데는 어느 정도의 우리가 예측을 해볼 수는 있죠. 네, 그래서 뭐 지도부에 위임을 했고 조국혁신당 또 십구 일에 우원식한테 탄핵소추안 직권상, 직권상정을 요구했다. 그래서 뭐 야당이 다 난리가 났습니다. 지금 이 난리를 치고 있는데 이게 왜 이렇게 됐을까를 한번 쭉 계속 돌아다니다 보니까 제가 좀 희한한 걸 발견을 했습니다. 자, 이거 보십시오. 이천이십오 년 대한민국 체육, 채용 박람회 부스 찾은 최상목 권한대행. 아주 해맑게 웃고 있습니다. 저거는 그냥 꾸며낸 웃음이 아니에요. 보시면은 이런 부분이 참 어떻게 보면은 참 신기한 캐릭터라고 생각합니다. 제 주변에 머리 스타일에 대해서 제가 반농담식으로 얘기하긴 했지만은 이렇게 뚝심이 이상하리만치 강한 사람은 또 처음 보는 것 같긴 하거든요. 어쨌든 봅시다. 어, 서초구 에이티센터에서 열린 이천이십오 년 대한민국 채용 박람회 부스를 둘러보고 있다. 오른쪽 이게 이천이십오 년이고요. 오른쪽은요 이천이십사 년이에요. 이때도 또 채용 박람회는 갔었어요. 그러니까 자기 할 일을 어쨌든 간에 진짜 꾸준히 밀고 나가고 있는 겁니다. 근데 여기서 자, 또 머리 스타일 이렇게 돼 있습니다. 아, 역시 공적인 자리인데 머리를 이러고 갔습니다. 이번에는 그래서 머리를 저 정도까지 하고 가진 않았네요. 뭐 다 제대로 올리진 않았지만. 근데 제 생각에 이게 뭐에 긁혔다라고 생각을 하냐면은 이거 같아요. 뭐가 그렇게 신났는지 뭐가 그렇게 신났는지 잘 모르긴 하겠는데 이 사진을 보고는 아, 이재명이 이걸 보면 확실히 좀 긁혔겠다 싶은 게 퍼스널 컬러를 알아보는 체험을 하고 있다. 어, 참 저런 점은 어찌됐건 누군가 하나를 올려치기 하는 거는 좋지 않다. 그 의견에 동의합니다. 그렇지만 저도 사실 그렇게 조용히 뚝심 있게 밀고 나가는 거 둘째가라면 서러워할 사람이긴 한데요. 근데 이 사람한테서 참 배울 게 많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뭐 결과와 상관없이 이 정도로 포커페이스를 유지하면서 정말로 남이 뭐라고는 상관없이 자기 갈 길 꾸준히 가는 사람은요, 저런 사람의 저런 퀄리티는 배워야 되는 게 맞습니다. 표현적으로는 일단 그래요. 저 안에 정말로 마지막에 뭐가 나올지는 아무도 모르는 거지만 저는 일단 최상목을 믿어보기로 했습니다. 그 불안감을 없애는 게임도 하고, 이게 그 무슨 터치해가지고 게임하는 거라고 하는데 영상에서 보면은 최상목 대행이 그냥 이 게임을 되게 열심히 하더라고요. 어, 복잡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머릿속이 제법 복잡할 것 같긴 해요. 왜냐면 어찌됐건 본인한테 그렇게 막 즐거운 상황은 아니니까. 이재명이 그 몸조심하기 바란다라고 얘기를 하고 나서 이 대통령실에서는 경호처에서 그 최상목 경호 등급을 강화해야 된다라고 그렇게 그 대통령실에서 의견, 그 입장이 나왔습니다. 왜냐하면 솔직하게 누가 이재명 암살을 하려고 하겠습니까? 우파는 그런 짓을 하지 않아요. 그런데 좌파는 한단 말이야. 그러니까 사실은 경호 등급을 강화한 게 맞는데, 왜냐하면 최상목 대행이 지금 이제 돌아다니기 시작을 했으니까 참 몸조심하기 바란다. 이거는 지금 다시 봐도, 그리고 아 그리고 법률 정도는 어길 수 있다. 이 두 가지 발언을 듣고도 이재명을 지지를 하는 사람들이 있다는 게 참 통탄스럽습니다. 자, 그런 줄 알았는데 여길 보시면은 경호를 강화하지 않기로 했다. 이미 최고 수준 경호기 때문에. 경호 수준이 이미 굉장히 높았나 봐요. 물론 당연하겠죠. 뭐 지금 대통령 권한 대행인데 당연. 또 이 기사 내용을 보시면은 그 최 대행이 경호 상향을 원치 않는다라는 점 등을 고려해서 현행 경호를 유지하기로 결정했다라는 게 나오죠. 두 가지 정치적 판단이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첫 번째로는 이 똑같은 경호를 유지함으로써 어쨌든 본인의 위치에 그렇게 너무나 큰 의미를 부여하지는 않겠다. 두 번째로는 실제로 이재명이 그 몸조심하라 라고 해가지고 무슨 일이 혹시나 생긴다라면은 그건 이제 민주당에 돌이킬 수 없는 똥볼이 되기 때문에 뭐 거기까지도 보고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깡이 좋은 거기도 하고 이것도 참 배워야 될 점이라고 생각합니다. 고집이 센데 그거 거기에 이제 더불어서 깡도 좋은 거라고 보이거든요. 근데 제가 왜 이게 뚝심이라고 얘기를 하느냐면요. 이 날짜를 봅시다. 이 기사 날짜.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팔일이에요. 작년, 그러니까 계엄 터지고 나서 오 일 만에 얘기예요. 이게 최상목 정부는 할 일 하겠다. 경제 문제만큼은 여야 없이 조속히 처리해달라. 그러고 나서 진짜로 본인 할 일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사람의 성격을 이런 데서 제가 이제 볼 수 있는데 거기다가 이제 머리 스타일까지 생각을 하게 된 겁니다. 머리 스타일은 웃자고 한 얘기지만 저 절반은 진심인 게 저 머리 스타일 한 사람 치고 고집이 엄청나게 안 센 사람이 없어요. 좋은 쪽으로든 나쁜 쪽으로든. 한덕수가 돌아온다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최상목이 탄핵이 된다고 하더라도 이주호가 올라오는 그 타이밍이랑 한덕수가 돌아오는 타이밍이 아마 맞물릴 가능성이 되게 높아요. 물론 이거는 제 그냥 추측입니다. 그렇게 됐을 때는 한덕수가 이제 어떤 수를 두느냐가 이게 제가 제일 좀 신경이 쓰이는 부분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어쨌든 최상목이 이렇게 말하고 자기 한 말을 지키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 그런데 오늘 박찬대가 최상목 탄핵 절차를 개시하겠다. 그리고 구체적인 추진 절차와 시기는 조금 더 협, 협의하기로 했다. 자, 해서 이 두 가지라고 보입니다. 이게 이제 야당에서도 이런 얘기가 나온대요. 그러니까 어찌됐건 하겠다라고 밀어붙여놓고도 지들도 쫄리는 거예요. 왜냐면 이게 이미 그러니까 민심, 지금 민주당한테 그렇게 유리한 싸움은 아닙니다. 이제 이제부터는 특히 탄핵 카드가 이미 남발되었다는 사실이 이미 밝혀져 버렸기 때문에 여기서 또 최상목을 탄핵하는 거는 자기들한테도 악수라는 걸 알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어쨌든 한 발 뺀 상태로 하겠다. 그렇지만은 조금 더 협의하겠다 라고 얘기를 한 거고, 그거는 아마 지금 당장 내일 나오거나 이러지는 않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며칠 걸릴 거예요. 근데 그 안에 만약에 한덕수의 결론이 난다면은 그럼 여러 가지가 이제 뒤집어 꼬이겠죠. 그렇게 되면 사실. 근데 아마도 이런 걸 이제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만약에 최, 최대행이 아웃되고 그 한덕수가 돌아온다면은 탄핵이 그 의사정족수 문제가 있, 있지 않습니까? 그게 그렇게 되면 이게 원천 무효가 돼가지고 새로 올린 두 명도 정계선 조한창도 무효가 되는 거 아니냐라고 이렇게 의문을 가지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는데요. 어, 정확한 법리적인 해석과는 별개로 저는 아마 이 둘은 계속 유지가, 유지를 어떻게든 시킬 거라고 생각합니다. 무효가 나지는 않을 거예요. 그래서 그래서 정계선 조한창은 있을 것이고, 문제는 여기서 이제 그 문형배랑 이미선이 나, 나가지 않습니까? 사월 되면. 해서 이 중간 사이 타이밍에 아마도 이제 윤석열 대통령의 결론도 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지금 여러 가지가 되게 복잡하게 얽혀 있어가지고 최상목을 함부로 탄핵할 수는 없는 상황이긴 합니다. 솔직하게. 그렇지만 뭐 얘네는 항상 그랬듯이 항상 상식을 뛰어넘기 때문에 한번 두고 봅시다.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저는 다만 이 최상목에게 어쨌든 배울 점이 좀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쨌든 뭐 그렇습니다. 네, 여기다가 마지막으로 제가 지금 기사를 못 따오긴 했는데 최상목이 여기다 뭐라고 했냐면요. 탄핵이 정말로 진행이 된다면은 나는 자진 사퇴하겠다. 깡이 정말 좋은 거예요. 이제 되면 이렇게 되면은 민주당이 이제 돌아버리는 거지. 저도 한때 의심했던 적이 있는데 뭐 그 부분은 물론 여러분 그 의심하는 버릇을 들여야 됩니다. 사실 의심하는 버릇은 들여야 되는 게 맞아요. 그런데 최상목을 제가 백 퍼센트 믿는다 이건 아닙니다. 그렇지만 배울 점이 있다 라고는 생각합니다. 뭐 많은 분들이 여러 가지 의견을 내실 거예요. 윤상현에 대한 이야기도 있습니다. 누군가가 이제 저한테 뭐 윤상현을 빤다 뭐다 하는데 제가 윤상현을 빠는 게 아니고요. 윤상현 같은 사람이 지금 필요한 건 맞아요. 근데 윤상현이 저는 절대로 대선 후보감이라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윤상현을 찬양해야 된다고 생각하지도 않아요. 그렇게 누군가를 하나를 올려치기 하는 건 그렇게 좋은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객관적으로 바라봐야 되는데 왜 윤상현이 친중임에도 제가 이, 이 양반이 필요하다고 얘기를 하냐면요. 친중이었는데 사실상 지금 윤 대통령 복귀에 가장 앞장서서 싸우고 있지 않습니까? 이게 왜인 것 같습니까? 이게 우리가 목소리를 냈기 때문이에요. 그게 다 가지고 여러 번 말씀드리지만요. 정치인은요, 지지 기반을 바탕으로 해가지고 먹고 사는 사람이고 그걸 기반으로 활동하는 사람이에요. 따라서 국민들의 목소리가 몰리는 쪽으로 어쩔 수 없이 이동을 하게 돼 있어요. 그래서 윤상현이 친중인 거는 둘째치고, 여러분 솔직하게 윤상현이 이 집회에 나오고 이런 식으로 행보를 보이면서 격려하고 또 어디 뭐 서부지법에도 찾아가고 뭐 제가 듣기로는 그 젊은 시각한테도 찾아갔다라고 제가 알고 있는데, 그런 행보를 보이는 사람이 있는 게 좋습니까? 없는 게 좋습니까? 아니, 윤상현 의원이 정말로 이게 정말 뿌락치인지 아닌지는 어쨌든 지금 우리 쪽에 훨씬 더 좋은 일을 하고 있어요. 그걸 부정할 수는 없는 겁니다. 그래서 행위를 팩트로 보자는 거예요. 자꾸 뭐 한동훈이 이렇게 이렇게 보는 것도 좋은 겁니다. 이게 한동훈이 그렇게 한 데에는 이유가 있을 것이다. 그래요. 이유가 있을 것이라고 믿을 수 있어요. 그렇지만 그걸 저한테 강요하지 말라는 거죠. 왜냐하면 제 의견이 있는 거고 여러분의 의견이 있는 거예요. 그 마찬가지예요. 윤상현을 제가 빤다라고 생각한다면은 뭐 그렇게 생각하십시오. 괜찮습니다. 뭐 누군가에게는 그렇게 보인다면 그거는 그 사람이 그냥 그렇게 이해하기로 결정한 거기 때문에 그걸 억지로 제가 바꿔라라고 말해봤자 어차피 바뀌지 않습니다. 그렇지만 윤상현이 없었다면은 정말 우리 상황이 나아졌을까라는 생각을 해보긴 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일단 이 행위의 결과를 놓고 보자는 거예요. 하여튼 그래서 우리가 법안에 대해서도 꾸준히 반대를 해야 되는 거고요. 정치인들 계속 압박해야 되는 겁니다. 우리가 계속 목소리를 내야 되는 이유가 여기 있는 거예요. 이게 우리가 직접 민주주의가 아니라 간접 민주주의이기 때문에 그래요. 간접 민주주의가 지금 이거예요. 그 우리가 국회의원을 뽑는 게 이 간접 민주주의고, 직접 민주주의는 우리가 모두 다 같이 도편 추방제니 뭐니 이런 그런 모두가 싹 다 정말 참여한다. 근데 그건 사실상 불가능하거든요, 요즘 시대에. 그래서 간접 민주주의를 할 때 가장 좋은 거는 국민들이 어찌됐건 간에 정치인들을 압박하는 거고 우리가 지켜보고 있다는 걸 알려주는 겁니다. 그것의 가장 좋은 수단이 청원 그리고 입법인데 왜 이렇게들 안 하십니까? 제발 제발 좀 합시다. 이게 제가 그냥 하는 말이 아니에요. 이걸 좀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도대체 왜 이렇게 마음에 몰라주십니까? 이 그 국민들의 뜻이라는 거는요, 모여야지 이게 힘이 있는 거예요. 물론 커뮤니티에다가 글 하나 썼다, 뭐 스레드에다가 글 썼다, 다 좋은 건데 다 좋은 거예요. 그거 그거는 절대로 그 중에 나쁜 게 없는데요. 한 가지 제가 근데 꼭 드리고 싶은 말씀은, 그것보다 더 중요한 거는 지금 우리가 공식적으로 존재하는 시스템에다가 우리의 의견을 넣는 겁니다. 이것보다 중요한 게 없어요. 지금 당장 여론을 만들 때는요. 물론 저는 그 신남성연대의 뉴스 댓글 점령하고 이러는 거 되게 좋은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것도 중요해요. 그래서 디스코드 방에 들어가 계신 분들은 그거를 꼭 동참해 주십시오. 제발 남이 해주겠지라고 생각하지 말아주세요. 여러분, 저 하루에 열, 일을 최소 열다섯 시간 합니다. 밥 먹는 시간 빼고 열다섯 시간이에요. 그래서 제가 가끔 가다가 이제 그 기절하듯이 잠들 때가 있어요. 제가 어제도 글 쓰다가 아, 올려놓고 등록을 해놓고 이게 내가 쓰다가 말았구나 하고 다시 수정을 누르려고 하다가 그대로 그냥 잠들어 버린 거예요. 다 힘들어요, 여러분. 여기 안 힘든 사람 없어요. 다 생업 있고 다 피곤하고 다 몸 안 좋아요. 그러, 그래도 해야 되는 겁니다. 여러분, 나라를 지키는 일은요, 그렇게 쉽게 얻을 수 있는 게 아니고 자유는 공짜가 아니라는 얘기도 정말 많은 걸 시사하는 건데, 저는 박정희 대통령의 중단하는 자는 승리하지 못한다, 정말 예전부터 좋아했던 문구거든요. 여러분, 우리 중단하면 안 됩니다. 그리고 남이 해주겠지라고 생각하면 안 됩니다. 나의 자유, 나의 권리, 나의 조국은 내가 지켜야 되는 겁니다.
제발 부탁드립니다. 동참해 주십시오. 청원과 입법 반대 활동에 반드시 동참해 주십시오. 이것이 큰 물결이 되어야지, 그렇게 해서 국회의원들한테 닿아야지 이게 영향이 효, 효과가 있는 거예요. 물론 지금도 열심히 참여해 주시는 분들 정말 잘하고 계시고 정말 감사합니다. 여기에 더 힘이 보태진다면 더더욱이 좋겠죠. 여러분, 지금까지 역사 이래로 이렇게 우리 민족이, 우리나라 국민들이 이 법안에 대해서 자세히 들여다본 적이 있었습니까? 없었죠. 청원도 이렇게 많이 한 적이 있었습니까? 없었습니다. 해서 지금은 굉장히 중요한 타이밍이에요. 이게 무언가가 바뀌려고 하는 타이밍에 힘을 진짜 빡 실어가지고 이거 밀어보내야 돼요. 여러분, 제가 그 지난 휴가 한 달을 싹 다 여기다가 넣어버렸다 그랬잖아요. 그 그랬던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물결이 일어날 때는요, 불씨가 타오르려고 하잖아요. 그럼 장작을 겁나 집어넣어야 돼요. 제가 말씀드렸죠. 제가 처음에 이 싸움 뛰어들었을 때 저랑 그라운드 씨밖에 저는 못 봤어요. 물론 다른 분들도 있었을 수도 있어요. 근데 제가 사실 우파 스피커들을 많이 보는데도 저는 어쨌든 계엄 바로 다음날 뛰어들었으니까 저랑 그라운드 씨밖에 없었는데 그라운드 씨를 보고 많은 사람들이 용기를 받았을 겁니다. 그 저도 저 혼자인 줄 알았는데 그라운드 씨님이 찬성한다라고 얘기를 했을 때 저도 되게 위로를 많이 받았거든요. 저도 영상 올려놓고 욕 뒤지게 먹고 구독자 빠지고 하면서 짜증났죠. 근데 아니다, 이거 해야 된다 해서 그냥 뛰어들었던 건데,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지금 흐름이 바뀌고 있는 시점에 있습니다. 우리가 그 변곡점에 있기 때문에 이걸 정말 대화재로 만들려면요, 장작을 짊어지고 뛰어 들어가야 됩니다. 이거는 제가 잠을 줄여가면서 하고 있는 활동들이에요. 여러분, 그걸 좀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뭐 유튜브 하는 거 시간이 남아서 하는 거 아니냐, 뭐 돈 되니까 하는 거 아니냐. 돈 되니까 하는 거 맞죠. 근데 시간이 남아서 하는 건 아니에요. 진짜로 저는 잠을 줄이면서 하고 있어요. 왜냐면 본업을 뺄 수는 없어요. 그거는 자명합니다. 물론 뭐 중간중간에 한 오 분 십 분 쉬면서 정보 수집하죠. 근데 본업을 할 때는 본업에 완전히 집중을 해야지 되기 때문에 사실상 어려워요. 제가 그래서 요즘에 그냥 되게 그 손바닥만한 수첩을 들고 다니면서 그냥 생각날 때마다 싹 다 적어 놓습니다. 그걸 가지고 이제 영상을 만들고 또 글을 쓰고 하는 건데, 우리 갈 길 멀어요. 지금 아직 이루어진 게 없기 때문에 그 구속 취소됐다고 지금 우리 이렇게 그 lay back 할 때가 아닙니다. 제발 부탁드립니다. 함께 해주세요. 글 쓰는 거 귀찮아도 우리 다 하고 있는 사람들 있지 않습니까? 같이 나누어지자고요. 나누어서 그 짐을 져야지, 누군가 하나한테 몰아버리면은 결국에 그들도 지치고 끝나는 거예요. 그게 사실은 우파 결집이 잘 안 된다는 게 저는 이 우파의 가장 고질적인 문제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그 부분을 좀 이번 기회에 해결해 봅시다. 잘하고 있지 않습니까? 좀만 더 잘해 봅시다. 그리고 죄송하지만 멤버십 이야기 좀만 하겠습니다. 이 채널이 마탱이가 가고 있어요. 알고리즘에 뜨질 않습니다. 다 다른 계정들로 모니터링을 해봐도 알고리즘에 뜨질 않습니다. 뭐 알림도 안 오고 뭐 걸핏하면 노딱 떠가지고. 그렇지만 제가 이걸 계속 하려면 어쨌든 간에 이게 수익이 정지가 되면 안 돼요. 그래서 염치불구하고 부탁드리겠습니다. 멤버십으로 제가 계속 싸워나갈 수 있도록 후원을 해주시고 힘을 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멤버십 가입 링크를 고정 댓글에 걸어두겠습니다. 뭐 저도 민망합니다. 사실 이렇게 대놓고 이런 얘기를 하는 게 저로서도 되게 마음이 편하진 않은데 부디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은 제가 어떻게 그런 체면 차릴 때가 아니네요. 멤버십은 제가 컨텐츠를 계속해서 만들고 있기 때문에 좀 느리더라도 꾸준히 올라갈 겁니다. 일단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생각할 거리가 되셨길 바라고요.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꼭 좋아요를 눌러주십시오. 일단 좋아요랑 댓글을 많이 달아주셔야지 이게 강제로라도 알고리즘을 탈 수 있고요. 또 알람 설정을 해주시면 해주실수록 마찬가지로 유튜브 코리아의 검열에서 조금이라도 더 카운터를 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주변 사람들에게 많이 제 영상이나 채널을 홍보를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왜냐하면 이 입법을 제대로 하려면요, 결국 채널 등치를 키우는 수밖에 없다는 결론이 났습니다. 왜냐하면 대형 채널들은 그들의 또 사정이 있고 또 나름대로 엄청나게 여러 가지 제보들이 매일 들어올 거기 때문에 제 메일이 아마 다 씹힐 겁니다. 그래서 제 채널의 덩치를 키우는 수밖에 없다라고 지금 그러니까 이런 말씀을 드리는 게 저로서는 사실 되게 불편하긴 합니다. 왜냐하면 제 실력으로 키워야 되는 거고 원래는. 근데 그런 부분인데 지금 때가 때이니만큼 제가 어떻게 다른 방법이 아무리 생각해봐도 나질 않기 때문에 이런 방법으로 어쩔 수 없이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죄송합니다. 그렇지만 죄송한 만큼 더 열심히 싸우겠습니다.